이천이십육 년형 비엠더블유 보이저 모터홈은 여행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혁신적인 럭셔리 차량입니다. 비엠더블유가 고급 레저 차량 시장에 본격 진출하면서 선보인 이 모델은 독일 엔지니어링과 첨단 기술, 그리고 최고의 안락함이 완벽하게 결합된 결과물입니다. 오늘은 이 보이저 모터홈의 주요 사양, 기능, 성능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보이저는 장거리 여행에 최적화된 비엠더블유 전용 섀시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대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비엠더블유 특유의 주행 감각을 유지합니다. 하이브리드 디젤 전기 엔진을 탑재하여 탁월한 토크를 제공하면서도 뛰어난 연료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총 출력은 약 사백오십 마력이며 고속도로, 산악지형, 비포장 도로 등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최신 스리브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어떠한 날씨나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외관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돋보이며 전통적인 캠핑카와는 확연히 다릅니다. 비엠더블유의 시그니처인 kidney 그릴이 세련되게 재해석되었으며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루프에 통합된 태양광 패널, 자동 수평 조절 서스펜션 등이 포함되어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측면에는 자동 확장 어닝이 설치되어 있으며 모듈형 수납 공간이 여행 중에도 효율적인 짐 정리를 도와줍니다. 실내는 지속 가능성과 안락함을 모두 고려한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천연나무 마감재와 친환경 가죽을 사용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는 거실 공간부터 주방, 욕실, 침실까지 이어집니다. 넓은 라운지 공간은 모듈형 소파와 다용도 테이블, 대형 오엘이디 스마트 티비가 설치되어 있으며 다중존공기 조절 시스템과 파노라마 천창으로 탁 트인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주방에는 인덕션 쿡탑, 대형 터치 냉장고, 스마트 오븐, 정수 시스템 등 최신 가전제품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및 전용 앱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하며 효율적인 수납 공간 설계로 장기 여행도 문제없습니다. 보이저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스마트 욕실입니다. 레인 샤워기, 자동 세척 변기, 건강 데이터를 분석하는 스마트 거울이 탑재되어 있으며 세탁기와 건조기도 공간 절약형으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침실에는 메모리폼 매트리스가 탑재된 퀸사이즈 침대가 있으며 운전석 상단에는 전동식 접이식 침대가 추가되어 가족이나 손님과의 여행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습니다. 소음 차단 설계와 고급 공기 정화 시스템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안한 수면이 가능합니다. 기술적 측면에서도 보이저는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이드라이브 십 시스템은 캠핑카 전용 내비게이션, 캠프장 정보 연동, 무선 업데이트 기능을 지원합니다.
음성 인식 제어, 얼굴 인식 보안 시스템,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기본 적용되어 안전성과 편의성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인공지능 비서 기능은 사용자 습관을 학습해 점점 더 사용자 친화적으로 진화합니다. 에너지 효율성 또한 뛰어납니다. 루프 태양광 충전 시스템과 대용량 배터리 덕분에 완전 자가 발전 상태로 최대 오 일까지 운용이 가능하며 레벨 이 이브이 충전 포트도 지원해 충전소에서도 빠르게 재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말에는 수소연료전지 버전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비엠더블유 보이저는 약 이십육만 오천 달러 유에스디 위 시작 가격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명백히 고급 시장을 겨냥한 가격입니다. 하지만 성능, 기술력, 안락함을 고려하면 그 가치는 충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비엠더블유 보이저 리뷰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Autospotter에서는 전 세계 최신 자동차 리뷰, 기술 정보, 전문가의 분석까지 다양한 자동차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자동차의 모든 것, Autospotter에서 함께하세요.